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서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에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는 사울에 대한 다윗의 애도, 사울에 대한 다윗의 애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일 절이 시작을 사울이 죽은 후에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상을 통해서 이제 사울의 사역과 일이 다 끝났음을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윗의 이야기가 이 사무엘하에서는 전개될 것을 말씀하는데, 이 사, 죽은 후에라고 시작하는 성경이 앞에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며 이르시되, 그래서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을 기록한 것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리고 사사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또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사울이 죽은 후에라고 하는 시작을 보면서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하시는 것은 인간의 그 삶을 이렇게 중심으로 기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죽은 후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중심이 되어서 성경을 기록을 하고 있다. 동시에 여호수아의 종 모세도 죽었고 또 여호수아도 죽었고 사울도 죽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도 죽을 날이 있는 거죠. 반드시 우리도 이제 순서가 있습니다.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죽을 때에 또 죽고 나서 어떤 평가를 받고 어떤 영향력을 끼치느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숙제요 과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이제 사무엘상을 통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열심히 사람도 뭐 한두 명 데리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몇천 명씩을, 삼천 명씩을 막 데리고 다니면서 죽이려고 했지만은 결국은 죽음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오늘 이 청년이 얘기한 대로 죽은 게 아니죠. 우리 어제 본문에 삼십일 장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삼십일 장 삼 절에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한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그래서 말 그대로 자살로 끝나버렸어요. 스스로 그냥 자기 스스로 죽은 걸, 자기 인생을 참 허무하게 다윗을 죽여서 그 왕 같은 왕노릇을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 소원과 목적은 이루어지지 않고 허무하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사울이 죽은 후에 이제 사울의 역사는 끝난 장면을 보면서 우리도 언젠가는 죽는데 죽는 모습까지도 참 은혜롭게 아름답게 죽는 모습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경에 여러 사람들이 순교의 삶을 끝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건강하게 살면서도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다 죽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사울처럼 마지막 죽음이 참 자신이 봐도 허무하고 다른 사람이 봐도 허무하고 하나님이 봐도 허무하고, 그래서 이 사무엘 상 삼십일 장을 하나님이 기록해 준 목적이 뭐예요? 너는 사울처럼 죽는 사람은 되지 말아라는 거죠. 되지 말아라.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래서 이 사무엘 상에서 이제 이 사무엘 하로 넘어가면서 사울의 역사는 완전히 끝났다는 거예요. 새로 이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역사를 이끌어 갈 것을 이제 기록해 주고 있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도 죽기 전에 하나님께 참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네가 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통해서 내 계획을 이루어 가고 싶다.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한 대로 이 자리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딱 쓰임받아서 복의 근원이 되면서 삶을 살다가 생을 끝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죽은 소식을 이제 다윗이 듣는데 이 다윗에게 보고한 이 아말렉의 청년은 전부 다 거짓 보고를 했죠. 자기가 죽였다고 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도 또 아주 재밌는 사람이에요. 다윗에게 더 잘 보려고 사울을 자기가 죽였다고 하면은 다윗이 칭찬해 줄 줄 알았거든. 얼마나 다윗의 원수 아닙니까? 원수. 장인어른이지만은 자기를 계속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원수 같은 사람을 내가 죽였다고 하면 인정받을 줄 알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뭐라고 해야 하냐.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어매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울며 금식하니라. 오히려 다윗은 기뻐한 것이 아니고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죽음을 보고 너무너무 슬퍼했어요. 그리고 다윗이 슬퍼하니까 옆에 사람들까지 전부 다 슬퍼한 거예요. 슬퍼. 그리고 십사 절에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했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거짓말을 해서라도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서라도 자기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해볼까 했던 이 청년은 죽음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력히 경고하는 거죠.
종종 거짓말을 하면은 좀 더 일이 잘 풀릴 것 같고 잘 될 것 같고, 또 사람에게 잘 보이면은 일이 더 잘 될 것 같고 자기 인생이 풀릴 것 같아서 저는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어요. 요, 요 청년처럼 <laughs> 사람에게 거짓말을 해본 적이, 아니 가슴이 뜨끔한 거예요. 그리고 결과가 좋지 않아요. 저는 죽음은 안 맞지 않았습니다만 결과는 하나님 기뻐 안 해요. 하나님은 뭘 본다고 했습니까? 중심을 본다고 했잖아요. 사람들은 넘어갈지 몰라도 하나님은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구나. 너 지금 그하고 속하고 다른 행동을 하고 있구나. 너는 믿음의 행위를 안 하고 너는 죄를 짓고 있구나. 악한 생각. 그래서 우리가 신본주의, 인본주의가 있는데 이 청년은 철저하게 인본주의로 살았어요. 모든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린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달린 줄 알고 다윗에게 잘 보이면은 자기 인생이 잘 될 줄 알았는데 다윗은 오히려 반대로 이 청년을 죽여버렸어요. 네가 왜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우리 삼십일 장에서는 다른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왕 죽이기를 두려워해서 아무도 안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왕이 죽여달라고 해도 아무도 두려워가지고 안 죽였는데 이 청년은 죽이지도 않아놓고 내가 죽였다고 또 거짓말을 하고 있는. 야, 우리 하나님 거짓말하는 걸 이렇게 싫어하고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살기를 사는 것을 되게 싫어하십니다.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십계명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을 해서라도 또 거짓말을 해야 저 사람에게 잘 보일 것 같아. 제가 모르긴 하지만은 세계에 있는 수많은 정치인들은 이 거짓말 전문가들 같아요. 얼마나 거짓말을 그냥 당당하게 하는지 말이에요. 그래서 참 정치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아닌가. 우리 찬송가도 있고 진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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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 진실하게 살면 주님의 품에 안기어 사는 생활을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데 내가 사람에게 잘 보여가지고 내 인생을 한번 활짝 펴봐야지 하는 이런 인본주의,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거짓말했다가 얼마나 호되게 당했습니까? 하나님이 살려줘서 그렇지 아브라함도 잘못하면 너 왜 거짓말을 했어 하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또 약속이 있으니까 살려줘가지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습니다만 거짓말하는 거 이거요. 하나님이 너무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사무엘 하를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량입니다. 일 장의 분량 중에 거의 한 절반 정도를 이 청년 이야기로 하고 있어요. 이, 이 청년처럼 거짓말하고 인본주의로 살지 말아라는 거예요. 인본주의로 살지 말아라. 사람 기쁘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했잖아요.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우리는 오늘 아침에 다짐을 합시다. 우리도 이 청년처럼 거짓말을 해서 사람에게 잘 보여가지고 내 인생을 좀 행복하게 해볼까 하는 이런 유혹이 들 때마다 이 사무엘하 일 장 이 청년을 딱 되새기면서, 아, 이건 아니야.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자살행위로 끝난다는 사실. 이걸 우리는 깊이 깊이 좀 새겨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청년이 어쨌든 이제 사울의 죽음을 얘기한 것을 듣고 이 다윗은 이제 너무너무 애통해하는 것이 십칠 절부터 나옵니다. 이제 조가가 나오는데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그래서 다윗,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너무 슬픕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자, 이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일을 가드에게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사울 왕의 죽음을 듣고 그 적들이 기뻐할까, 알려지지 않도록 너가 얘기하지 말아라고 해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가 기름 부음 받은 종에 대해서 어떻게 처세를 할 것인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회개를 했습니다. 우리는 주의 종들과 은사의 기관에 잘못된 것을 자꾸 얘기하고 싶은 유혹이 들고 또 실제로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싫어한다는 거예요. 싫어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에 보면은 노아가 범죄, 그 포도주를 먹고 취했을 때에 그 부끄러움을 드러냈던 함이 어떻게 되냐, 저주를 받았잖아요.
은사 기간에 잘못한 그 비극적인 일을 드러내는 거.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만은 실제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이와 정반대되는 일들이 많은지, 정반대되는 일들이 많아요. 주의 종을 막 오히려 더 있는 거 없는 까지 만들어가지고 헐뜯고 쫓아내려고 하는 참 비성경적인 일들이 이 땅에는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다윗이 지금 사무엘 상을 통해서 또 이 사무엘 일 장까지 다윗은 뭘 합니까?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의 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다 맡겼잖아요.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기를 끝까지 바라고 끝까지 이 다윗을, 다윗은 사울의 죽음까지도 알리지 말아라. 알리지 말아라. 얼마나 참 존경스러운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꼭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꼭 이렇게 살기를. 그거 듣고 오히려 그 불신자들이나 이 악한 사람들이 더 날뛸까 두렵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 맥락은 성경에 많은 데서 나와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이 제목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이 죽었다 하면은 저 이방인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좀 서글픈 일, 부끄러운 일을 막 드러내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제목, 인터넷이나 또 방송이나 신문 제목 다는 것도 아주 그냥 극한 거, 아주 그냥 좀, 뭐 폭망부터 시작해서 뭐 이상한 걸 막 제목을 다는데, 하나님은 특히 하나님의 종들의 삶의 결과가 안 좋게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사실. 이십이 절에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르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그러면서 이 이십육 절, 참 저는 이 장, 목사, 이 조가를 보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남자라고 하면 여인의 사랑을 어떻게 보면 최고로 여길 건데, 그런데 이 다윗은 여인들의 사랑보다 요나단 너의 사랑이 훨씬 더 크다, 더 깊다. 여기 기이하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기이하다. 특별하다는 특별하다. 그래서 이 다윗의 조가를 가만히 보면은 사울과 요나단이 잘했던 장면, 장점을 드러내고 있어요. 장점을 드러내면서 안타까워하고 그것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아쉬워하고 있는, 이제 더 이상 이제 그 사랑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 죽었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다윗이 요나단에 대해서 은혜를 갚고 싶어도 이제 갚을 기회가 없어졌잖아요. 이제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우리도 같은 상황에서, 같은 상황에서 같은 때로는 원수 같은 사람, 또 이런저런 사람 만났을 때에 장점을 이야기하고 감사할 일을 드러내고 고마워하며 때로는 불, 불평스러운 것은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고 내 입으로 가지고 이거를 은혜롭지 못하게 드러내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된다. 사무엘 하를 하면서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단단히 조심할 것 명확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말렉 청년처럼 거짓말을 해서라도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해보겠다는 것은 자살행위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고, 다른 사람의 실패 위에다가 내 성공을 쌓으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비판보다는 기도와 존중으로 리더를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통은 이 다윗처럼 철저하게 경건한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거짓을 바로잡고 또 정의를 실현하면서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걸 우리가 꼭 명심하고 우리의 남은 생에도 참 나중에 다윗처럼 참 아름다운 신앙 중심의 삶을 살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서 우리가 주님 불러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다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